제가 통역할 수 있습니다. 일본 투자사 대표가 분노한다. 통역도 없이? 지금 당장 공항으로 갑니다. 수백억 계약이 무너지는 순간 청소 카트 뒤에서 떨리는 목소리가 터진다. 모두가 돌아본 곳엔 남루한 청소복을 입은 13살 소년. 윤태준 회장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굳는다. 시간을 24시간 전으로 되돌린다. 그날 새벽 한 소년의 지옥 같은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다. 엄마, 나 다녀올게. 대답은 없다. 산소호흡기 소리만 조용히 울린다. 준서는 침대에 누운 한혜진의 이마를 쓰다듬고 문을 나선다. 영하의 새벽 공기가 폐를 찌른다. 야, 한준서. 42층 화장실 또 내가 똥칠 해놨더라. 선배 청소부가 걸레를 던진다. 준서의 이마를 스친다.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할게요. 중딩 새끼가 돈 벌겠다고 기어나오면 제대로 해야지. 준서는 고개를 숙인 채 걸레를 집어든다. 이미 자기가 청소한 곳이지만 대꾸할 수 없다. 해고당하면 끝이다. 구석진 계단참에서 도시락 뚜껑을 연다. 어제 남은 밥에 김치 두 조각. 그때 관리소장 박선영이 나타난다. 준서야, 학교는? 이번 학기는 좀 쉬기로 했어요. 박선영의 눈빛이 안쓰럽게 흔들린다. 그녀는 주머니에서 10,000원짜리 두 장을 꺼낸다. 소장님, 됐어요. 전 괜찮아요. 엄마 병원비 독촉 또 왔지? 내가 관리비 장부에서 봤어. 준서는 입술을 깨문다. 받고 싶지만 받을 수 없다. 빚은 더 이상 늘릴 수 없다. 보호자이신가요? 환자분 수술 일정이 또 밀렸습니다. 얼마나요? 입원비 체납으로 이번 주 안에 200만 원 입금 안 되시면. 준서의 손이 떨린다. 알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벽에 기댄다. 200만 원. 한 달 일해도 모자란다. 그때 복도 끝에서 일본어가 들린다. 이번 계약 무조건 성사시켜야 해. 통역사 준비는 확실해? 물론입니다. 내일 오후 2시 도쿄에서 오십니다. 준서는 걸음을 멈춘다. 일본어를 완벽하게 이해했다는 사실에 스스로 놀란다. 유튜브로 매일 밤 공부했던 그 언어가 드디어 현실에서 들리기 시작한 것이다. 준서는 회장실 앞 복도를 닦는다. 유리문 너머로 윤태준 회장이 보인다. 백발의 노인은 액자 하나를 들여다보고 있다. 10년 전 딸 가족 사진. 젊은 부부와 3살배기 아이가 웃고 있다.
회장의 손이 떨린다. 그는 액자를 가슴에 끌어안고 눈을 감는다. 준서는 차마 소리 내지 못하고 그 자리를 떠난다. 거대한 현수막이 걸려 있다. 태준제약 소년소녀가장 후원 장학금 전달식. 윤민재 전무가 환하게 웃으며 아이들과 사진을 찍는다. 기자들의 플래시가 터진다. 전무님, 이런 선행을 하시는 이유가 뭔가요? 어려운 환경의 아이들이야말로 우리의 미래입니다. 민재의 미소는 완벽하다. 하지만 사진이 끝나자마자 그는 비서에게 속삭인다. 장학금 수표 나중에 회수 가능한 거 맞지? 물론입니다. 홍보용이니까요. 준서는 엘리베이터에서 우연히 외국인 입주자와 마주친다. 중국인 사업가가 전화 통화 중이다. 어? 준서는 무심코 중국어로 대꾸한다. 어? 실례합니다. 열쇠 떨어뜨리셨어요. 사업가가 놀란 얼굴로 준서를 본다. 중국어 할 줄 아니? 조금요. 사업가는 신기하다는 듯 웃으며 명함을 건넨다. 나중에 연락해. 통역 일 시키고 싶으니까. 준서는 멍하니 명함을 받아든다. 처음으로 누군가 자신의 능력을 인정해준 순간이었다. 그 순간 건물 밖에서는 윤민재가 차에 타며 전화를 받는다. 내일 일본 투자사 미팅? 통역사 섭외 잘 됐지? 어. 그게 방금 급성 맹장염으로 입원했다고. 민재의 얼굴이 굳는다. 뭐? 전화기 너머로 패닉에 빠진 비서의 목소리. 대체 통역사를 어디서 구합니까? 내일 오후 2시인데. 민재는 차창을 내린다. 바로 그때 청소복을 입은 준서가 건물 밖으로 나오는 모습이 보인다. 민재의 눈이 가늘어진다. 저 애는 대체 뭐지? 통역사가 쓰러진다. 구급차를 불렀지만 미팅 시간까지 10분. 윤태준 회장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린다. 다른 통역사는 없나? 이 시간에 구할 수가 없습니다. 회의실 안에서는 일본 투자사 대표 사토 타케시가 시계를 본다. 2시까지 시작 안 하면 공항으로 갑니다. 직원들이 허둥댄다. 민재는 속으로 쾌재를 부른다. 이번 기회에 회사가 무너지면 내가 인수하는 거야. 복도 구석, 청소 카트 뒤에서 준서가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본다. 일본어로 대화하는 투자사 직원들의 목소리가 들린다.
회장이 이렇게 무능할 줄은 몰랐어. 계약 깨지면 더 싸게 인수하면 돼. 준서의 주먹이 쥐어진다. 어제 회장실에서 본 그 슬픈 눈빛, 액자를 끌어안던 외로운 뒷모습. 준서는 청소 장갑을 벗는다. 떨리는 다리를 일으킨다. 그리고 회의실 문을 연다. 제가 통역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시선이 준서에게 쏠린다. 땀과 먼지로 얼룩진 얼굴. 너무 큰 청소복. 13살 소년. 사토 대표가 비웃는다. 장난하는 겁니까? 하지만 준서는 떨리지 않는 목소리로 일본어를 쏟아낸다. 사토 사장님, 방금 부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 회사 헐값에 인수하자고. 회의실이 얼어붙는다. 사토의 얼굴이 굳는다. 복도에서 나눈 대화 전부 들었습니다. 태준 회장이 준서를 빤히 본다. 내가 정말 일본어를 할 줄 아느냐? 네. 중국어도 조금 합니다. 회의실에 정적이 흐른다. 사토가 민망함을 감추려는 듯 자리에 앉는다. 그래. 시작이나 하지. 그렇게 기적이 시작된다. 준서의 통역은 완벽하다. 기술 용어, 계약 조건, 미묘한 뉘앙스까지. 사토 대표의 표정이 점점 부드러워진다. 이 소년 어디서 일본어를 배웠습니까? 준서는 솔직하게 대답한다. 유튜브. 유튜브요. 매일 밤 공부했습니다. 사토가 껄껄 웃는다. 독학으로 이 정도라니. 당신네 회사, 인재는 제대로 보는군요. 태준 회장은 복잡한 표정으로 준서를 본다. 이 아이는 대체. 악수가 오간다. 수백억 원대 기술 제휴 계약 체결. 사토가 준서에게 명함을 건넨다. 나중에 연락해 주세요. 준서는 당황하며 명함을 받는다. 회의실을 나서는 투자사 일행. 그들이 떠나자 태준 회장이 준서를 부른다. 이리 와봐라. 준서는 긴장한 얼굴로 다가선다. 내 이름이 뭐냐? 한준서입니다. 나이는? 13입니다. 회장의 눈빛이 흔들린다. 13. 딸의 아들이 살아있다면 지금쯤 이 나이였을 것이다. 학교는 안 다니느냐? 가정 사정이 어려워서요. 태준은 잠시 침묵한다.
그리고 비서에게 지시한다. 이 아이 우리 회사 명의로 긴급 장학생으로 등록하게. 그리고 앞으로 중요한 통역 자문이 필요할 때는 이 아이를 부를 테니 준비해 두게. 회장님, 하지만 미성년자인데. 내 개인 책임하에 보호 프로그램으로 진행한다. 보호자 동의도 받아오고. 준서는 믿을 수 없다는 얼굴로 회장을 본다. 윤민재가 이 모든 장면을 지켜보고 있다. 그의 손이 주먹을 쥔다. 핸드폰을 꺼내 비서에게 문자를 보낸다. 한준서, 신상 샅샅이 조사해. 그의 눈빛이 차갑게 가라앉는다. 준서는 청소부에서 회장 보호 장학생 겸 통역 자문이 된다. 깨끗한 셔츠와 바지를 지급받는다. 처음으로 직원 식당에서 따뜻한 밥을 먹는다. 어머니 병원비 200만 원이 장학금 선지급 명목으로 입금된다. 엄마, 나 이제 괜찮아. 수술 받을 수 있어. 병실에서 혜진의 손을 잡고 우는 준서. 하지만 행복은 짧다. 비서가 조사 파일을 건넨다. 한준서 13세. 모친 한혜진, 말기 간경화. 10년 전 교통사고 관련 기록에 이름만 등장. 관계 불명확. 나무배 모양 열쇠고리를 항상 소지. 민재가 파일을 덮는다. 나무배? 비서가 태블릿을 넘긴다. 10년 전 회장 딸 가족 사진이 나타난다. 어린아이의 손에 들려있는 나무배 열쇠고리. 민재의 얼굴이 창백해진다. 설마. 준서는 처음으로 정문으로 들어온다. 청소부 출입구가 아니라 직원 출입구. 경비가 인사한다. 준서 씨, 안녕하세요. 준서는 어색하지만 기분 좋게 답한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간다. 42층 버튼을 누른다. 그때 민재가 함께 탄다. 안녕하세요, 전무님. 민재는 부드럽게 웃는다. 어제 계약건 정말 잘했더군. 우리 회사의 영웅이야. 감사합니다. 참, 준서야. 내가 가지고 다니는 열쇠고리 좀 볼 수 있을까? 준서는 가방에서 나무배를 꺼낸다. 이거요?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던 건데. 민재는 열쇠고리를 받아들고 찬찬히 살펴본다. 바닥면에 새겨진 작은 글씨. 준서에게 할아버지가. 민재의 입술이 비틀어진다. 멋진 선물이네. 돌려줄게. 민재가 열쇠고리를 돌려주지만 그의 머릿속에서는 계획이 빠르게 짜인다. 이 녀석? 혹시 정말? 아니, 확실하진 않아. 하지만 위험해. 이 녀석을 없애야 한다.
지금 당장. 태준 회장은 준서를 불러 따뜻한 차를 건넨다. 많이 힘들었지? 아니요. 지금이 제일 행복합니다. 회장의 눈가가 촉촉해진다. 이 아이의 눈빛이 자꾸 딸을 떠올리게 한다. 준서야, 혹시 너. 그때 급하게 달려온 비서가 문을 연다. 회장님, 큰일입니다. 무슨 일인가? 일본 투자사에서 보낸 기술 자료가 사라졌습니다. 회장의 얼굴이 굳는다. 윤민재가 엄숙한 표정으로 보고한다. 보안팀 조사 결과 서류는 어제 저녁 누군가 무단 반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CCTV는 확인 중입니다만. 민재가 태블릿을 넘긴다. 화면에는 어제 저녁 서류실에서 나오는 준서의 모습. 이 아이가 마지막으로 그 방에 들어갔습니다. 회장이 준서를 본다. 준서야, 이게 무슨 일이냐? 저는 청소하러 들어간 것뿐이에요. 그럼 왜 가방이 그렇게 부풀어 있지? 민재가 준서의 가방을 가리킨다. 보안팀장이 가방을 뒤진다. 그 안에서 기밀 서류 봉투가 나온다. 이건. 준서는 패닉에 빠진다. 아니에요. 저 이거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증거는 명백하다. 민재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한다. 회장님, 아무리 가여워도 도둑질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태준의 손이 떨린다. 10년 전 그날이 떠오른다. 딸이 전화를 걸어왔다. 아빠, 우리 지금 위험해요. 하지만 그는 회의 중이라며 전화를 끊어버렸다. 1시간 뒤 사고 소식이 들려왔다. 또 판단을 잘못하는 건가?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버리는 건가? 하지만 회사를 지켜야 한다. 수천 명의 직원이 달려있다. 태준은 눈을 감는다. 준서야, 미안하다. 준서의 얼굴이 하얗게 질린다. 회장님, 당분간 나가 있거라. 조사가 끝날 때까지. 저 정말 아니에요. 믿어주세요. 하지만 태준은 고개를 돌린다. 보안팀이 준서를 끌고 나간다. 복도에서 준서가 절규한다. 회장님, 회장님. 문이 닫힌다. 민재가 승리의 미소를 짓는다. 지하 3층 기계실로 와. CCTV 원본 영상 있어. 내 결백을 증명할 수 있어. 마이너스 민재. 준서는 희망을 품고 지하로 내려간다. 어두운 복도. 냉동 창고가 줄지어 있다. 전무님? 대답이 없다. 준서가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쾅! 문이 닫힌다.
밖에서 자물쇠 채우는 소리. 전무님, 전무님. 민재의 차가운 목소리가 들린다. 미안하지만 넌 사라져야 해. 왜요? 제가 뭘 잘못했어요? 내가 누구일지 나도 확신은 못하지. 하지만 짐작은 간다. 그 열쇠고리, 그 이름, 그 나이 우연일 리가 없거든. 준서의 입이 떡 벌어진다. 설마 내가 윤태준 회장이 아니야. 확인할 필요도 없어. 가능성만으로도 충분히 위험하니까. 발소리가 멀어진다. 준서는 문을 두드린다. 살려주세요. 제발. 대답은 없다. 냉동 창고의 온도가 급속히 내려간다. 영하 20도. 간호사가 한혜진 병실에 들어온다. 보호자분이 안 계시면 내일 수술 취소입니다. 아들이 곧 올 겁니다. 하지만 준서는 오지 않는다. 혜진은 불안한 얼굴로 핸드폰을 든다. 준서에게 전화를 건다. 냉동 창고 안 준서의 핸드폰이 울린다. 엄마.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는다. 준서야, 괜찮니? 엄마. 나. 준서는 차마 말하지 못한다. 엄마 걱정 마. 금방 갈게. 전화를 끊는다. 준서는 주머니에서 나무배 열쇠고리를 꺼낸다. 할아버지, 도와주세요. 의식이 흐려진다. 태준은 책상에 앉아 서류를 보다가 문득 10년 전 딸의 마지막 전화를 떠올린다. 아빠, 우리 지금 위험해요. 회의 중이야. 나중에. 그리고 그게 마지막이었다. 태준은 머리를 감싸쥔다. 또 버렸다. 또 내가. 그때 박선영 소장이 급하게 달려온다. 회장님, 무슨 일인가? 한준서 어머니가 찾고 있습니다. 아들이 사라졌다고. 태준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린다. 뭐라고? 박선영이 봉투를 꺼낸다. 그리고 이걸 보셔야 합니다. 10년 전 교통사고 기록입니다. 서류를 펼치는 순간 태준의 눈에 들어온 이름. 사망자 윤지혜, 배우성, 실종자 윤준서 당시 3세. 윤준서, 한준서. 태준의 손이 떨린다. 사진. 사진은? 박선영이 낡은 사진을 내민다. 3살 아이가 나무배 열쇠고리를 들고 웃고 있다.
태준은 비명을 지른다. 준서, 준서가 어디 있나? 태준이 직접 지하로 뛰어내려간다. 준서야, 준서야. 박선영이 보안 로그를 확인한다. 지하 3층 냉동구역. 윤민재 전무가 마지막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을 따는 순간 얼어붙은 준서가 바닥에 쓰러져 있다. 준서야. 태준이 아이를 끌어안는다. 차가운 체온. 희미한 맥박. 구급차. 당장. 의사가 나온다. 저체온증이 심각합니다. 다행히 생명은 건졌지만. 태준은 주저앉는다. 박선영이 경찰에게 USB를 건넨다. 냉동창고 CCTV입니다. 윤민재가 문을 잠그는 장면이 찍혀 있습니다. 윤민재가 수갑 찬 채 끌려온다. 삼촌, 이건 오해입니다. 태준은 차갑게 말한다. 오해가 아니야. 넌 내 손자를 죽이려 했어. 손자? 그 거지 새끼가? 그래. 내 딸 윤지혜의 아들 윤준서다. 이사회가 술렁인다. 태준이 DNA 검사 결과를 공개한다. 일치율 99.9%. 그리고 준서가 휠체어를 타고 들어온다. 아직 창백하지만 살아있다. 태준이 다가가 무릎을 꿇는다. 준서야. 할아버지가 미안하다. 준서는 눈물을 흘린다. 할아버지. 두 사람이 껴안는다. 준서는 교복을 입고 학교에 간다. 태준이 보호자 칸에 서명한다. 윤태준, 관계 조부. 병원에서 준서 어머니 혜진이 수술을 마치고 깨어난다. 준서야. 엄마, 이제 괜찮아. 혜진은 희미하게 미소 짓는다. 준서야. 사실은 엄마 기억이 돌아왔어. 10년 전 그날 차 사고 현장에서 내 진짜 엄마 아빠가 날 부탁한다고. 그래서 엄마가 널 데리고 나왔어. 준서의 눈이 커진다. 엄마는 제 친엄마가 아니었어요? 혜진은 고개를 끄덕인다. 나는 내가 낳은 엄마가 아니야. 하지만 너를 살리기로 선택한 엄마야. 그래서 너는 내 아들이야. 영원히. 준서는 혜진을 끌어안는다. 엄마. 저한테는 엄마가 엄마예요. 오피스텔 청소구역. 태준이 준서를 데리고 온다. 여기가 내가 일했던 곳이지? 네. 태준은 청소도구를 내려다본다. 그리고 청소부들에게 인사한다. 감사합니다. 제 손자를 지켜주셔서. 박선영 소장이 웃으며 말한다. 준서는 우리의 자랑입니다.
준서는 할아버지 손을 잡는다. 할아버지, 가장 소중한 건 정말 가까운 곳에 있었네요. 태준은 눈물을 닦는다. 그래. 이제야 알았다. 카메라가 뒤로 물러나며 봄볕 쏟아지는 오피스텔 전경이 비친다.